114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가, n은 두 자리 자연수이다. 나, n의 소인수는 2와 3뿐이다. 그럼 2의 a제곱하고 3의 b제곱으로 이루어졌다 합시다. N의 약수의 개수는 12이다. 그럼 약수 개수는 a 플러스 1 곱하기 b 플러스 1은 12가 되면 되고, 자, 어차피 이거는 a 같은 경우에 a제곱. 자, 그럼 1 곱하기 뭐 12 이것도 뭐 일단 적어놓고 봅시다. 1 곱하기 12도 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2 곱하기 6이 있을 수 있고, 3 곱하기 4가 있을 수 있고, 4 곱하기 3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 6, 6, 2, 12, 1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럼 A, B를 보게 되면은, 자, A 플러스 1 하면 자, 0이 되고 B 플러스 1이 10이면 B가 11이 되는데, 자, A가 전부 다 자연수입니다, 이거. 그죠? 이게 A, B가 자연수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되겠죠. 안 됩니다, 이거. 안 되고. 마찬가지로 그럼 여기도 안 되겠네. 여기도 안 됩니다. 그죠? 안 되고. 여기 보면은 이때는 A가 1이고 B는 5일 때고, 이때는 A가 2일 때고 B가 3일 때고, A가 3일 때, 2일 때, A가 5일 때 1. 자, 이렇게 되죠. 네 가지 경우가 있네요. 근데 n은 두 자리 자연수래. 자, 이 경우는 2의 1제곱 곱하기 3의 5제곱이 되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2 곱하기 3의 5제곱이면 벌써 81 곱하기 3이니까 243. 이거 뭐 두 자리 넘어서죠. 안 되겠죠. 그 다음 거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하면은 4 곱하기 27 하면은 108. 자, 이것도 안 되죠. 자, 이 경우는 2의 3제곱 곱하기 3의 제곱 8 곱하기 8, 9, 72 됩니다. 되고, 자, 이 경우는 2의 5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되니까 32 곱하기 3이 되어서 96 되죠. 두 자리. 72하고 96이 되네. 자연수 n의 값을 합을 구했으니까 72 플러스 96을 하게 되면은 8, 168이 됩니다.